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하는 그런 야망을 버리셔요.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제 자기 믿음을 잘 지켜서 천국에 가야 되는데 하는 그 마음 가지시고 오늘 아버지들을 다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한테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 바꾸시는 게. 제가 이 오늘 설교하는 거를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지금 설교를 제가 몇 번을 더 하고 설교를 이제 앞으로 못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뽑아서 여러분에게 계속 지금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설교하는 게 언제 설교를 갑자기 못하게 될지 몰라요. 지금 시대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를 지금 뽑아서 계속 해주고 있는 중이거든요. 오늘 엄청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아, 최고 중요하다 생각하고서 들으셔요. 항상 최고 중요하지 뭐. 근데 오늘 이렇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들으셔요. <laughs> 마태복음 이십삼 장 구 절 말씀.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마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어, 아버지를 바꾼다는 거, 예, 이게 우리한테는 뭐냐? 그게 회개예요. 아버지를 바꾸는 게. 아버지를 아직 못 바꾸셨다. 그러면 여러분 아직 회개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를 바꾸는 것이 구원이에요. 뭐 저야 쉽죠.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laughs> 아버지 바꾸는 게 어렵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그런데 아버지를 바꾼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성경에서는 이 땅에 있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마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라고 부르는 어, 종교가 있습니다. 어느 종교가 있죠. 그래서 뭐 거기는 또 이러, 이러죠. 파더 이렇게 얘기해요. 파더가 아버지거든요. 영어로 파더가 아버지인데 파더라고 하면서 아버지 그러면서 자기 이제 죄를 고백해요. 에? 그러면 이제 그 또 거기서 이제 또 파더가 에? 다 이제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 그러면 또 용서가 된대 또. 그래가지고 또 이제 집에 오는 거예요. 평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어 이제 죄를 우리가 예수님에게만 기도하고 하나님에게만 기도해야 되는데 이 땅에 있는 아버지에게 자기가 파더 하면서 어떤 종교, 큰 종교가 있어. 하여튼 막 비슷한 종교들이 있어. 하여튼 그런 종교들이 가가지고 파더 하면서 막 자기 죄를 고백하고 이런 데 있거든요. 그 음녀입니다. 음녀. 그 파더가 음녀야. 성경에서 말하는 음녀야. 그게 큰 음녀.
그 잘못된 신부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그런 짓 하겠어? 생각해봐요. 그리스도의 신부는 그런 짓 안 해. 우리는 모두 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음녀 같은 짓을 하는 거야, 그렇게. 그게 큰 음녀야, 사실은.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그렇게 종교적으로도 아버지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우리 아버지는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는 거야. 우리 신랑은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신랑밖에 없는 거야. 이게 성경이거든요. 그거를 바꾸자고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걸 바꾸자고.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게 뭐고, 죄라는 게 뭐고, 거듭남이라는 게 뭐냐. 성경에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어디에 나오죠? 요한복음 삼 장에 나와요. 거듭남이라는 말이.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랬습니다. 어, 삼 장 오 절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마라 그랬어요. 거듭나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우리 보고 거듭나래요. 거듭나라. 거듭난다는 말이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아노덴, 겐나오 아노덴이라는 단어입니다. 겐나오 아노덴. 이게요, 거듭난다는 말이에요. 겐나오 아노덴. 겐나오라는 말이 낳다라는 말이에요. 태어난다, 낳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게노스에서 나왔는데 이게 혈족입니다. 그러니까 태어나는 것은 반드시 여러분과 제가 족보가 있죠. 조상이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 혈족, 그 게노마이, 된다, 발생한다, 되다, 시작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시작된다는 거죠. 태어, 땅에서 시작됐다는 건데 이게 사람이요. 근데 겐나오 하면 그냥 무조건 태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아노덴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다는 말인데 아노덴이란 말이 위로부터라는 단어예요. 처음부터라는 단어라고요. 아노에서 나온 단어예요. 아노. 이 아노라는 말이 위로라는 말이고 꼭대기라는 말이고 위에라는 말이에요. 그 단어는 어디에서 나온 단어냐면, 이 단어를 왜 제가 추적하냐면 성경에 정확한 것을 알고 우리가 거듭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듭난다는 말은, 자, 거듭난다는 말은 다시 태어난다는 말인데, 새로 태어난다는 말인데, 처음으로 태어난다는 말인데 이 말이에요. 처음으로 태어나다, 새로 태어난다, 다시 태어나야 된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는 못 가요.
그냥 이 땅에서만 태어나면 하나님 나라는 못 간다고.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그럼 다시 어떻게 태어나야 돼? 태어난다는 말이 겐나오라고요. 이 겐나오라는 말은 태어난다, 낳는다. 이게 혈족에서 나온 게노스에서 나온 단어고, 이게 기노마이야. 그러니까 처음 내가 그냥 나는 원한 게 아니고 태어나진 거예요. 그냥 그냥 나, 나왔잖아요. 그게 땅에서 나온 거라고 이게. 그러면 우리가 태어난다는 것이 아노덴에서 태어나야 된다. 다시 말하면 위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거기에서도 혈족이 있다는 거지. 거기에서도 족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족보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렇게 말한다고. 그러면 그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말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뭘로 만들었냐면 믿음의 조상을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다시 태어난다고. 그러니까 여기 땅에서 태어난 거 말고 위에서 다시 태어나는 걸 얘기하는데 그걸 겐나오 아노덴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듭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아노덴이라는 말이 위로 새로 태어났다는 말이고, 아노라는 말이 위에서 꼭대기에서 어, 태어났다는 말이거든요. 삼일길 아시죠? 삼일길. 어, 뭐 애굽, 광야, 가나안, 일 층, 이 층, 삼 층, 어, 뜰, 성소, 지성소 이렇게 됐죠. 그러면 꼭대기가 어디냐면 지성소야. 어, 말씀이 있는 곳, 법궤가 있는 곳. 어, 그리고 삼 층이야, 삼 층. 그리고 가나안 땅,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곳, 그러니까 주님 하나님이 계신 곳, 거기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땅에서 태어난 사람이 그 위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지금 거듭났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 나라 가려면 거듭나야지. 그러니까 이 땅에는 분명히 내 혈족, 다시 말하면 아버지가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러면 내가 다시 태어나도 거기도 아버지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땅에서 태어난 사람은 다 천국 가는 게 아니고, 그거는 땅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냥 태어난 거야. 근데 아버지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게 태어나면 하늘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듭나라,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나온 것은 다시 태어나려고 교회 나온 거예요. 땅에서 아버지가 분명히 있으니까 내가 태어났지. 아버지 없이 태어난 사람 있습니까? 아버지 없이 태어난 사람 없죠. 네, 아버지 없이 태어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아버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씨의, 씨의 근원이야, 아버지가. 그래서 아버지가 없이 자녀들은 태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도 아버지가 없이, 하늘의 아버지가 없이 우리가 태어날 수가 없어. 그렇게 태어나야 거듭나는 거거든요. 다시 태어났다는 얘기하는. 그러면 요게, 자, 이건 이제 제가 요걸 하나씩 분석해내는 게 그런 의미에서 그렇다겠죠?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자, 아노덴이라는 게 위라는 거야. 위에서. 그러면 이 아노에서 나왔다는 거야. 위에 꼭대기라는 얘기야. 근데 이 아노가 뭐에서 나온다냐면 안티에서 나왔어요. 안티. 여러분, 안티가 뭔지 알죠? 야, 안티. 자, 보세요. 성경에 안티크리스토스 그러면 적그리스도예요. 안티크리스토스 하면. 그러니까 크리스토스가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의 안티, 안티가 적그리스도야. 그러니까 안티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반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대치라는 의미를 가지고 상응, 상응한다 이 말이야. 반대하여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가 안티라는 단어예요. 반대하여, 대치하여, 상응하는 반대, 안티. 거기에서 나온 단어예요, 이게. <laughs> 자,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땅에서 우리는 태어났잖아. 그러면 우리 뭐 거듭나라 했잖아요. 결국 아노덴이 아노고 아노가 안티라고 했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반대라고 그랬죠. 그러면 땅에서 태어난 거에 반대가 어디예요? 하늘이란 말이야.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듭난다는 말은 반대적으로 태어나야 된다는 뜻이야. 거듭난다는 말은. 자, 여러분 육으로 태어났죠? 여러분이 육으로 태어났죠? 그러면 반대로 뭘로 태어나셔야 돼? 영으로 태어나셔야 돼. 그러니까 육으로 태어났으니까 영으로 태어나는 것이 있어. 거기로 태어나야 되는 거야. 땅에서 태어났으니까 하늘로 태어나야 된다는 거야. 땅의 아버지에게서 태어났으니까 하늘 아버지를 만나야 된다는 거야. 자, 이게 거듭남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죄라는 게 뭔데 우리 보고 거듭나라는 거예요, 그럼? 죄라는 게. 죄라는 거는 요한복음 십육 장을 한번 봐봐요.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러니까 죄가 뭐라는 거예요? 안 믿는 거, 누구를? 예수님을 안 믿는 거를 죄라 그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썼는지 알아요? 그 죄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요. 죄라는 단어가 하말티아라는 단어예요. 하말티아. 이 하말티아라는 게 죄라는 단어인데 이게 하말타노에서 나왔어요. 하말타노. 이 하말타노가 어떤 단어냐면 과녁을 맞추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과녁을 맞추지 못했다. 화살을 쐈는데 빗나갔다는 겁니다. 그거를 죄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화살을 다 쏠 수 있는데 빗나간 거야. 그러니까 죄라 그러는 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죄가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예, 믿지 않는 게 죄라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반대로 어떻게 하면 돼? 믿는 게 과녁에 맞추는 거겠네. 그죠? 어, 자, 그러니까 믿지 않는 건 과녁을 빗나간 거고 믿으면 과녁에 맞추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어서 믿는 거를 뭐라고 나왔냐면 의라고 나왔어요. 이어서. 여기에 십 절에 봐봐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 제가 여러분 오늘 자세하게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 말씀 뭐라고 돼 있어요?
의에 대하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더 이상 못 보는 게 의롭대요. 그게요. 자, 그러면 이 의로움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 봤더니 디카이오슈네라는 단어예요. 디카이오슈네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공의, 공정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이 태어나서 다 살아가는데 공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닌 거죠. 그래서 공정한 게 의로움이에요. 하나님의 공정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게 그래 놓고 어떤 사람은 구원하고 어떤 사람은 구원하지 않으면 공정해요, 안 해요? 공정하지 않죠. 그러니까 모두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공정이니까 하나님이 자신이 이 땅에 내려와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아. 그렇겠죠? 그게 공정한 거지. 그게 공정한 심판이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용서받는 거예요. 그러면 공정하겠죠. 자, 아담이 죄를 졌는데 우리가 다 뭐 죄 가운데서 막 어? 괴로움 당하고 우리 다 지옥 가고 이래, 이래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아담이 죄진 건 아담이 죄진 거지 왜 우리한테 그 난리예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걸 아셔. 자, 아담의 쓴 뿌리에서 나온 너희들은 다 아담의 쓴 뿌리에서 나온 열매들이야. 그러니까 죄가 계속 내려오겠지. 그러니까 하나님도 스스로 공정하게 의롭게 너희들을 해결해 줘야 돼. 그래서 공의, 디카이오슈네, 의로움이 뭐냐? 너희들의 죄를, 자, 죄는 어떤 거다? 너희가 나를 모르는 거야. 안 믿는 거거든. 근데 자, 의롭다. 너희들 몰라도, 너희들이 안 믿어도 몰라도 죄가 있는데, 그런데 내가 다 용서해 줄 거야. 그러면 공정하죠? 자, 너희들이 몰랐잖아. 죄가 뭔지도 몰랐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다 용서해 줬어. 그러면 공정하잖아. 의로움, 공의, 정의, 공의, 공정하다라는 게 디카이오슈네예요. 그러면 이 디카이오슈네라는 게 뭐, 어떤 단어에서 나오면 디카이오스에서 나온 단어예요. 디카이오스. 디카이오스가 뭐냐면 거룩한, 의로운, 공정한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공정함, 하나님의 의로움은 그게 거룩함인데, 그 거룩한 게서 거룩하고 깨끗하고 의롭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다 죄가, 죄가 없을 수가 없어요. 인간은 태어난 자체가 죄야. 그냥.
그냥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야. 그냥 하나님 자체가 거룩하고 공의롭고 그냥 의로우신 분이에요. 근데 인간은 반대거든. 그래서 너희들은 죄 가운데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의롭다고 얘기해 주지 않으면 하나도 의로움이 없어요, 우리한테는. 그냥 다 죄인이니까. 그게 디카이오스라는 단어거든요. 그러면 이 디카이오스는 또 어디서 나온 단어냐? <laughs> 그게 이제 이 단어를 분석해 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 디카이오스는 어디서 나온 단어냐면 디케에서 나온 단어예요. 디케. 디케라는 단어가 뭐냐면 심판, 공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공의롭게 심판을 해야 되는 거야. 자, 누가 죄를 지면 어, 용서해야 돼. 그거를 심판해 줘야 돼. 심판해야지 공의로운 거지. 죄를 졌는데 그냥 넘어가? 그러면 공의로운 게 아니죠. 그렇죠? 잘하면 칭찬해 주는 거고, 잘했는데도 그냥 막 혼내고 그러면 안 되지. 반대지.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요거를 뭐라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에는 반드시 심판하는 거예요. 가르는 거야. 그래서 의로운 것과 불의한 것에 대한 심판이요. 그게 공정하니까 그런 거예요. 자, 이런 공정함이 하나님에게 있겠다, 없겠다? 있다. 거기에서 나온 단어라고 이게 디케, 심판, 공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디케라는 단어는 또 어디서 나왔냐? 이 디케라는 단어는 <laughs> 어디서 나오면 데이크니오에서 나온 단어예요. 데이크니오라는 단어는 또 뭐냐 이게? 이 데이크니오라는 단어가 보인다라는 단어입니다. 보인다, 알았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모르면 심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심판할 수 없죠. 알아야 심판하죠. 여러분, 여러분이 죄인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죄인인 걸 고백할 수 있어요? 없죠. 내가 죄라는 걸 뭔가 알아야, 보여야 내가 죄라는 거를 고백하죠. 그렇죠? 어. 자, 태어난 게 무조건 죄래. 우리 보고, 아, 이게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대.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내가 태어난 게 죄인가? 생각해 볼 거 아니에요. 근데 태어난 게 죄인지 몰라. 그게 무슨 말인지. 그러면 그게, 이게 지금 자기를 심판할 수 있겠어, 없겠어? 심판할 수 없지. 자기가 지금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데이크니오라고 하는 단어는 보인다, 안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보이고 알아야, 진짜 알아야 의롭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보여야 의로운 거예요. 여러분, 자, 죄는 뭐라고요? 과녁을 빗나간 거라고. 그렇죠? 과녁을 빗나간 거라고. 그러면 의로움은 뭐라고? 의로움은 예, 의로움은 심판 공의인데 거룩한 것인데 이 의로운 것은 죄의 반대말이란 말이에요. 그죠? 죄의 반대말. 죄의 반대말이 의로움인데 의로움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뭐가 의로운 거다? 예, 공의롭고 심판하고 거룩한인데 사실 그게 뭐 어떤 단어에서 나왔다? 보인다에서 나온 거다. 그러면 진짜 의롭다라고 우리를 여기려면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 보여야 되겠죠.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모르면 뭐가 되는 거야? 죄가 되는 거야. 알면 뭐가 되는 거야? 의로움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 아는 것이라고 하는 건 동침한다는 단어예요. 원래 거기서 나온 단어야. 그러니까 이 안다, 하나가 됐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면 영생을 하는 거고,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안 되면, 분리가 되면 나는 심판을 받는 거야. 어떤 심판을 받아? 하나님이 거룩하고 나는 죄인이니까 이렇게 심판받는 거예요. 갈라지는 거야. 갈라지는 걸 심판이라 그래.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 알게 되면 하나가 되겠죠. 그러면 의로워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건 뭐 때문에 내려왔어요? 죄 때문에 내려왔지. 그죠? 죄 때문에 내려왔지. 죄 안 졌으면 내려왔겠어요? 아니죠. 그냥 영원히 하늘에 살지. 근데 죄를, 인간이 죄를 지니까 예수님이 내려온 거예요. 그렇죠? 내려오면 하나님하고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실 때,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자기를 뭐라고, 뭐라고 취급해? 죄인이라고 취급하죠? 인간의 모든 죄를 아버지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 그 죄인들을 위해서 달려 돌아가고 죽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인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이루었다는 말이 어떤 단어라고? 빚을 다 갚았다. 그런 창조가 완성됐다. 이제는 땅에서 태어난 것이 이제 내가 오늘 끝났습니다. 이 말이에요. 땅에서 내가 태어나서 온 것이 오늘 끝났습니다. 이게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예요. 자, 그러면 오늘 창조가 끝났어요. 오늘 다 이루었어요. 빚을 다 갚았어요. 그게 완성이죠. 그죠? 그 십자가에서 완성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 죽음으로 완성을 하면, 자, 이 땅에서 분리가 됐으니까 내가 죽음으로써 끝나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하고 분리가 됐잖아. 죄인으로 왔잖아. 인간의 죄를 안 졌으면 죄인으로 오지, 올 필요가 없죠. 근데 죄인으로 왔단 말이야. 근데 오늘 그것을 십자가에서 끝내는 거야. 끝내니까 어떻게 돼? 이제는 이 땅에 내려왔던 것이 다 완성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인간들은 어떻게 해야 돼? 안식을 누려야지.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 밖에 돌아왔으니까 우리는 다 안식을 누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목적이 우리의 안식을 위해서예요. 우리의 평안을 위해서라고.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한테 나타나서 첫 번째 뭐라고 그래?
평강할지어다 그러죠. 평강할지어다. 왜? 불안했으니까. 죄 때문에 두려웠으니까. 그리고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두려우니까. 이제 하나님하고 영원히 떨어질 것 같았으니까. 그러니까 무섭죠. 무서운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한 말이 이제는 너희가 평강해라. 평강이라는 말은 솔로몬이라는 얘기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너희가 안심해라, 완전해졌다, 어, 샬롬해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하고 우리가 너희가 하나가 되었다 이 말이지. 이제 너희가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었다. 이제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니까 평안해야 돼. 그 말이거든요. 평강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돌아가신 거는 주님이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죄가 용서됐다는 거야. 그러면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다고? 하나님하고 떨어졌으니까 돌아가셨다고, 그죠? 하나님하고 이 땅에 떨어져서, 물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성경에서 그걸 설명을 하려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 그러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 이 땅에 죄인으로서 죽으실 때까지가 죄인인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끝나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뭐가 돼? 의로우신 분이 되는 거죠. 왕이 되시는 거죠. 하나님이 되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하나님하고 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이 죽으신 예수님하고는 어떻게 돼? 합쳐져야죠. 합쳐지면 그걸 뭐라 그래? 의롭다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그것이 의로움이다라고 한 거야. 자, 아버지로부터 떨어져서 이 땅에 내려오면 그걸 죄라 그러고, 자, 이 땅에서 아버지에게 내가 다시 돌아가면 하나로 합쳐지니까 그게 의로움이다. 어떤 사람만 합쳐지겠어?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신 사람만 합쳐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의롭다고 하고 천국에 데려가는 거야. 아버지 하나님이 천국이니까. 그러니까 지옥 가는 사람은 분명해요. 뭐냐면 죄가 있으면 지옥 가는 거야. 어떤 죄를 있으면? 예수님을 안 믿으면. 다시 말하면 이 땅의 아버지를 고집하면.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아버지를 어떻게 돼? 이 땅의 아버지를 고, 고집한다고 하는 것은 누구로부터 태어났다는 거예요? 땅으로부터 태어났다는 거야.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는 거야. 그러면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실 때 왜 내려오셨다고요? 내가 죄인이니까 내려온 거야. 그러면 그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다시 아버지께 올라가니까 하나님하고 하나가 돼서 그걸 의롭다라고 그런 거라. 그거를 자, 이 땅에 내려온 것은 내가 예수님은 내려와서 다 알고 내려왔지만 이 땅에 죄인으로 돌아가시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죄를 진 것이 하나님께서는 나를 죄인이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모르고 죄를 지은 거야. 알면 죄 짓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다 모르고 지은 거야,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죄를 지은 거란 말이에요. 이 땅에 태어난 자체가 죄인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나무에서 죄의 열매가 계속 맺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맺으려고 노력해도 안 돼. 계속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 이 나무를 아예 뿌리채 뽑아버리고 쓴 뿌리를 제거하고 예수가 우리의 나무가 되셨다고. 그래서 거기에 예수의 나무에 우리가 딱 올라타면 예수의 열매만 나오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나무가 바뀐 거예요. 아예 나무를 바꾸는 거를 구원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건 과녁이 빗나갔다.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을 몰랐다는 얘기야. 예수를 몰랐다는 얘기야. 예수가 안 보였다는 얘기야. 그럼 의로움은 뭐라고? 예수가 보인다는 얘기야. 하나님을 알겠다는 얘기야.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겠다는 거야. 그게 의로움이라는 거야. 그러면 그 알겠다는 것이 뭐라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는 거라고. 그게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거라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게 죄에서 의롭게 된다. 이렇게 죄에서 의롭게 되는 거를 거듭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땅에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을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이 위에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 땅에 태어난 내가 하늘에서 태어나야 된다 그랬잖아. 그죠? 그걸 거듭남이라 그랬죠. 다시 태어난다 그랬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어요? 안 태어났어요? 태어났죠. 그건 누구, 누구 때문에? 죄인된 나 때문에. 그러면 예수님이 올라가는 것은 왜 올라가? 나를 위에서 태어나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다시. 그러니까 땅에서 태어난 내가 위에서 다시 태어나게 돼야지 거듭남이니까. 그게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이니까. 다시 태어나게 하려고, 새로 태어나게 하려고.